야고보서 일 장의 말씀을 통하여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가 여행하여 유명한 자연명소나 관광지를 갈 때 큰 즐거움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사진을 찍는 것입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 멋진 자연경관과 명소 앞에서 자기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과거 여행의 즐거움을 또 올리기도 합니다. 자, 자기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는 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여행지에서뿐만 아니라 일상의 삶 가운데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다. 여기서 말씀이란 우리가 현재 들고 있는 성경 육십육 권을 의미합니다. 신앙이라면 성경책이라는 거울을 통하여서 자기 자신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교회를 다니면서 예배를 드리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기독교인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성경의 말씀을 들여다보지 아니하고 성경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면 우리의 모습이 어떠하게 되겠습니까? 첫 번째는 세상의 많은 사람들처럼 자기만을 사랑하는 왕자병, 공주병에 들 수밖에 없습니다. 나르시시즘이라고 하죠. 과대망상증입니다. 자기가 잘한 것에 대해서 너무나 부풀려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가 마치 신이 된 것처럼, 자신의 능력으로 이 모든 것을 성공한 것처럼 착각에 빠지는 것입니다. 그 반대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또한 자기 비하에 빠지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긍정적인 면을 있지만 그것을 보지 못하고 자기의 실수, 자기의 실패만을 강조하면서 자기 자신을 미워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자기의 죄를 합리화하게 됩니다. 자기의 잘못을 잘못으로 인정하지 않고 다른 사람 핑계, 사회 핑계, 더 나아가서 하나님 핑계 되는 오류에 빠질 수밖에 없고, 그것이 바로 세상의 흐름이고 세상의 유혹입니다. 세상에 휩쓸려 자기 자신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자가 빠지는 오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기 자신의 모습을 올바르게 평가하지 아니하고 점검하지 못하면 자기 자신을 사랑할 수 없게 됩니다. 자, 그것이 왜 중요합니까? 성경의 모든 말씀을 요약하자면 사랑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사랑이고 두 번째는 이웃 사랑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 출발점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랑의 출발점은 자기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바라보고 용납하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도 야고보를 통하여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악한 것과 잘못된 일을 모두 없애버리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에 심겨진 하나님의 말씀을 겸손하게 받으시길 바랍니다.
자기 자신의 모습을 올바르게 평가할 수 있는 사람, 자기 자신의 모습을 직시할 수 있는 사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규칙적으로 읽고 묵상하고 듣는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이고, 그 사람이야말로 우리 인생의 나침반이 되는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 항상 올바른 방향으로 우리 인생을 조종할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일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는 좋은 첨단의 세상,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에도 성경을 읽을 수 있는 많은 앱들이 있습니다. 따로 시간을 못 내더라 하더라도 출근길, 퇴근길, 또 우리 일상의 삶에서 스마트폰을 통해서라도 짧은 시간 짧은 시간 주의 말씀을 통하여 나 자신의 모습을 비춰보시고 하나님 원하시는 아름다운 인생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말씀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